안녕하세요. 이 대일 랜능크 투혼 화제 해볼게요. 자, 능력을 봅시다. 합법 일꾼 날리기. 내 일꾼이 공중 유닛이 되고 자원을 구식해지만 공격을 할 수 없습니다. 일단 뭐 요정도 구 정도로 캐면은 그래도 밸런스가 맞으니까 이렇게 하셨겠죠? 자, 네라짐 특공대 다크템플러를 내 beacon에 넣으면 내 모든 다크템플러가 커서로 변하고 커서를 넣으면 다크템으로 변합니다. 쿨 타임은 십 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일단 이거 어디에서 쓸 수 있을까? 약간 약간 무능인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나거든요 지금. 일단 몰래 건물 좀 가능할 것 같긴 하고 정찰이 좀 빠르지만 않으면 좋겠다. 자, 일단은 pylon을 지을 수 있는 타이밍만 보면은 대충 돈은 뭐가 더 잘 캐는지 파악이 가능하거든요. 자, 그냥 일반이 더 잘 캡니다. 원래 이 정도 타이밍에 pylon을 지을 수 있었는데 지금 못 짓고 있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딱 그 마지노선이 구인 것 같아요. 십이면은 만약에 십씩 주면은 이게 합법 일꾼 날리기가 더 잘 캐는 것 같고, 구씩 주면은 조금 손해보는 것 같고 그런 느낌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팀챗. 자, 저거 하나 있어요. 아, 너무 대놓고 캐논 러쉬인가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일단 보자. 여기 뭔지 봐야 돼. 과연 저그인지 아닌지. 저그예요. 돌아가자. 자, 일단 캐논 러쉬 준비. 여기다 하나 지어야겠는데 저는. 빨무도 아니고 이게 뭐야. 자, 나 상대 종류 몰라. 이건 beacon입니다. 상대 아직 저 못 봤고. 저그만 안 했으면 좋겠거든요. 저그면 진짜 답 없고 약간 배제한 플레이예요 지금.
일단 다시 저그. 이게 정찰하면 들키기 때문에 물론 받겠지만, 그래서 제가 지금 못 갑니다, 정면으로. 근데 이거 가끔 오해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 ladder에서 한때 유행했던 그 에스씨브이 버그 있잖아요. 뭉쳐가지고 때리는 거. 그거 <laughs> 힘듭니다. 저도 당해봤는데 되게 쉽게 막았어요. 물론 상대분이 좀 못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긴 하지만 굉장히 쉽게 막았기 때문에. 아우, 거거익선? 모든 공격이 진동형이 됩니다. <laughs> 자, 이러면 캐논 부식이 더 힘들어지고요. 자, 이러면은 캐논이 더 강력해지는 거. 거거익선은 진동형이기 때문에 건물 부시는 게 데미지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들어오고, 모든 일반 유닛도 다 그렇습니다. 마린이 때리면 뭐 육에 이십오 퍼센트니까 이 정도 때리려나요? 안전하게 하나 더. 누가 거거익선인지 모르겠지만. 자, 자, 완성이 됐고요. 근데 큰일 났죠? 이거 가뜩이나 캐논 잘 부시지도 못합니다. 오, 이사! 근데 이상한 타임 너무, 이사 너무 좋은 거 아니야? 공격이 안 돼. 이러면 저 할 거 해야겠는데? 상대 드랍 가능. 이러면서 그냥 멀티하죠, 여러분. 일 못하게 한 건 많은데 탱크 나오면 좀 압박입니다, 저도. 일단 몰래, 몰래 지어야 돼, 몰래. 거거익선이랑 드랍 능력. 부셔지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캐논 완성시키고 멀티 먹을게요. 오버드라가 있어도 바로 올 수도 있거든요, 저한테. 됐어. 그러니까 탱크 나왔는데 시즈 모드까지 되고 있긴 하네요, 여러분. 이거 취소해주고, 이러면서 게이트까지 올려주고. 자, 일단 대형 유닛을 뽑아야겠죠? 거거익선이니까 대형 유닛 모든 공격이 진동형. 야, 큰일 났다. 이렇게 많이 썼는데.
상대는 드압 능력이고요. 아마 저한테 오지 않을까? 근데 다, 그나마 좀 다행인 게 캐논을 부시는 게 힘듭니다, 여러분. 캐리어가 다 빌려나? 근데 캐리어 하는 게 쉽지 않죠? 이분들이 가만히 있을 분들도 아니고, 그쵸? 일단 테란에 있는 투수 좀 좋을 것 같긴 합니다. 마당 견제, 마당 견제. 아, 테란에 있는, 아, 탱크에 있는 테란도 좋은, 좋을 것 같고, 일단 대형이니까. 저거가 소형이라 좀 별론가? 일단 저거가 대형이 많이 없어요. 울트라나 뭐 가디언 이런 친구들이. 자, 생각보다 셉니다. 캐논 생각보다 세요. 오, 잠깐만! 이러면 대참사? 아, 근데 일군 공격 못하는 게 너무 크다. 과연? <laughs> 못 잡죠? 자, 상대도 포기를 했어요 지금. 하나만 더 주어주고 테크 나올 수도 있어. 사업들아 해주고 일단. 아니, 다 부셔지는 게 크다 여러분. 상대 멀티까지 했을 것 같거든요 느낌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멀티 못 먹나? 멀티를 먹어야죠. 좀 불리해, 불리해요. 자, 울링이 뭐였죠 능력이? 커닥인데 이게 저그한테만 좀 쓸모가 있어 보이죠. 다크템플러 가실 거야. 오, 근데 커닥을 안, 하, 안 하네? 어쩔 수 없는 선택인가 상대도 이게? 근데 정찰하기가 너무 꿀이다 여러분. 오버로드처럼 <laughs> 그죠? 가능하니까 정찰이 좀 좋긴 하네요 그거는. 자, 그래도 리버는 데미지 세거든요 여러분. 물론 일꾼 한 번에 못 잡겠지만 그게 좀 아쉽긴 하지만 뭐 어쩔 수가 없죠. 일단 난 대형만 찍어야 해.
업그레이드 완료.
야, 여기는 못 간다 여러분. 어, 멀티까지 했어요 저거 지금. 아, 너무 째셨는데? 상대 스캔 없는 것 같죠? 옵저 필수겠네. 드랍 안 하시고 있는 거죠 지금. 자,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건물 부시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상대 입장에선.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열두 시 큰일 났네. 어 좋았어. 일단 요거 요거 잡자. 럴커는 중형입니다 여러분, 대형이 아니에요. 이 건물 부시는 게 너무 힘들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해도 막을 수가 없어. 어, 건물만 완성되면은 빡세요 진짜 막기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수업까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소형 유닛 찍으면 손해입니다. 대형 찍는 게 가장 좋아요. 데미지 안 들어오니까. 자, 일단 가보자 여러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옵저버도 하나 찍어놓고. 야, 근데 찍는 중 이게 좀 별론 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와, 이거 끝날 수 있을까 이 게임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찍고 있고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뒤로 넘어가야겠는데, 일단 여기 부신 거는 이득, 완전 이득입니다. 그냥 이제 밀리처럼 해야 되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탱크는 세긴 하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부셔지면 좀 암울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바로 언제 되지? 일단 건물이 부셔지려면 좀 남았어요. 타이밍은. 어, 돌려주고 무조건 이거 살리자 여러분. 이거 뭉쳐있으면 죽어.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그래도 세죠? 과연 일꾼이 얼마나 잘 죽을지 봅시다. 나이스 나이스. 그래도 어 그래도 일꾼 잘 잡았고 지금 커널 부셔지면 끝인가? 좋아 좋아 좋아. 아, 생각해보니까 일꾼은 소형이잖아요, 그죠? 일꾼 잡는 용도가 딱이네 이거. 좋았어요. 능력이 아주 좋고 지금. 옵저 찍어줘. 옵저 더 찍어야 돼요. 오, 위험해 위험해. 상대가 다 신경 써줄 순 없거든요. 좋았어. 어, 또 찍어주고. 난 테라님은 방어 너무 잘 돼 있어 지금. 아니 여러분, 이거 probe가 많, 적은 게 아니야. 한 부대 이상이고 거의 한 부대가 뭐야, 두 부대까지 아니라 한 부대 반 이상입니다. 상대 탱크 또 오죠? 여기는 못 감싸지. 상대 scourge 찍는 거 아니면 힘들 텐데. Go go.
더 필요합니다.
어디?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자, 뭐 저 멀티는 하긴 해야 되는데 여기 먹을까? 보고 돈이 많이 남네요. 게이트가 더 필요하겠어요. 자, 어택땅 찍었고 옵저버 여기 있고 셔틀 셔틀은 본진. 아마 탱크 뺐을 거야, 그죠? 오, burrow를 바로 해버리는데 이러면 풀어버리고. 자, 일단 거거익선 대형이 안 잡히더라도 이렇게 많은 물량의 장소 없거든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덥 다 해주고 인 올라가요. 잠깐만, 여기 탱크가 엄청 많으시네. 이러면 그냥 아, 상대가 일부러 저렇게 찍는 것 같긴 하거든요. 일부러 탱크만 찍는 것 같아요. 그럼 나도 zealot만, 이게 zealot spirit이죠. 그래서 멀티. 터렛이 많아. 여기도 있을까 과연? 자, 여기 명, 어우 잠깐만. 오, 여기 사이에서 아니 왜 안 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까비. 오, 아쉬워 아쉬워 아쉬워. 아, 잠깐만. 녹았어 병력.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어, 못 봤어. 뭐 어떻게 된 거야. 상대도 오긴 왔는데 일단 앞마당 포기할까 이러면? 회심의 탁템도 있고 일단 여기 마무리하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죽더라도 마무리는 하자 일단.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일단 저그님 나가셨고 과연 테란님이 이길 수 있을까? 그 상대 능력이 뭐지? 거거익선 말고. 자, 상대 스캔에 한, 한계가 있다고요. 상대 스캔은 이것도 only zealot. 상대가 탱크만 추가하고 있어요 지금. 빼주고. 자, 다크템플러는 데미지도 셉니다 심지어. vessel이 없으면 스캔 한계가 있거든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이것만 막으면 돼요 저는. 자, 울림도 이제 help로 와주시고 있고 멀티도 뭐 많고요 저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이제 있는 병력 없는 병력 다 끌어모으면 막을 수 있습니다 충분히. 아, 근데 zealot이 소형이라 안 좋나? 아, 근데 라군이 너무 쉽게 녹을 것 같긴 한데. 자, 이제 어용병 막았고 멀티 여기도 있고요. probe가 거의 두 부대 있었네, 그죠?
미네랄이 부족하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안 죽는 거 봐 여러분. <laughs> 진짜. 야, 그렇다고 또 zealot 찍자니 거거입선이고 애매하네요 정말. 물량 앞에 장사 없어요. 자, 여기가 갑시다. 리콜 업그레이드까지 해주고 상대도 이제 zealot만 찍는 거 보니까 이렇게 찍는 건가? 멀티 잘하고 있고 질 수가 없는 상황이긴 하네요. 멀티 또 해주고. 근데 이거 혼자서 이길 생각이야 진짜? 아, 스톰도 그 스톰을 한번 써볼까 여러분? 스톰이 데미지 어떻게 돌아갈지 모르겠네요 지금. 마인 제거하면서 돌아다닙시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아비터도 많고요. 또 업이 좀 안 좋으시다. 그죠? 이건 그나마 희소식.
카살레 템플라.
니콜 들어가면 끝날 것 같긴 하거든요.
그냥 stasis field 걸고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가자. 리콜은 필요 없어. mana도 많고요. 갑시다. 그래, 무슨 소용이야 그게.
원하는 바를 말하라.
쭉 올라가고 일단 스톰이 진짜 궁금하긴 해요 지금. 아니야, 끝내죠. 끝내자 여러분. 일단 stasis field면 조금 힘들긴 하고 그 데미지를 한번 봅시다. 스톰이 진짜 궁금하긴 해요 저도. 오! 다 들어가요 데미지?
부름에 응.
어, 이거 스톰이 파해법이야 여러분. Dragoon storm이다 그러면 씨.
업그레이드 완료.
아 잠깐만, 스톰 다 들어가요 여러분. 지금 제가, 제가 확인했습니다.
전투 준비.
근데 거거익선 탱, 확실히 테란이 좋을 것 같긴 해요 진짜로. 그건 맞는 것 같아. 건물 부시는 게 너무 오래 걸리긴 하네. 자, 이제 저렇게 버티면은 스톰 계속 맞는 겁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야야야야야야. 방업을 찍어 놔야겠구만.
업그레이드 완료.
도대체 왜 버티시는 거예요? 어, 저 맛집? 여기도 맛집?
원하는 바를 말하라.
대체 왜 그래요? 네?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잠깐만, 근데 이분들 능력이 뭐였지? 한 명이 거거익선이고, 아 이분이 거거익선 같은데? 테라님이 아무리 봐도. 이거 멀티까지 먹읍시다 그냥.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내 생각은
야, 근데 그냥 버텨버리기 작전. 좋아. 일단 잠깐 빼고. 아니, 이거는 사실 승패는 정해졌거든요.
길이 정해졌다.
<laughs> 아, 맞아. 하늘굴망이었지? 야, 그거 있어. 하늘굴망. 자, 상대도 포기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